우리 지역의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THE CALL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산과 태안 지역 소식 준비했는데요. 먼저 서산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서산시에서는 5일 어린이날을 맞아 풍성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산시 여성가족과 원연옥 아동청소년팀장 전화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자, 먼저 올해 서산 어린이날 행사 어떻게 진행되는지부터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오늘 5월 5일 어린이날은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서산시 종합운동장에서 개최됩니다.
예.
식전 행사로는 마칭밴드와 서산 칼공주 댄스 공연을 시작으로 어린이 헌장, 편지 낭독, 종이 비행기 날리기 등 기념식이 진행되고 체험마당으로 문화존과 놀이존, 체험존으로 구성하여 아이들이 보고 즐기고 체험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예.
또한 셔틀버스 2대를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30분 간격으로 운영하여 이용자의 편의를 도모고자 합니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은 자녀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올해 행사는 특히 충남도와 함께 진행하면서 규모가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금년도는 충남 어린이 큰 잔치가 서산시에서 개최되는 만큼 지난해보다 더 크고 풍성한 행사를 준비하였으며 어린이가 주인공이 되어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고 즐기는 가족 참여형 행사로 공식 행사를 비롯하여 10개의 공연 프로그램과 1개의 경연대회, 60여 개의 놀이체험 프로그램으로 구성하여 준비했습니다.
예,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이제 마련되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이 중에서도요, 이거는 꼭 놓치면 안 된다 하는 주요 프로그램들이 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행사장의 문화존, 놀이존, 체험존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문화존은 메인 무대에서 펼쳐지는 행사로 식전 행사를 비롯하여 개막 행사로 삐에로쇼, 인형극, 어린이 뮤지컬, 마술쇼, 아이돌 가수 축하 공연 등 아이들이 보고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놀이존은 7종의 에어바운스, 어린이 운전면허 시험장, 버블슈트 놀이, 이색 자전거 놀이, 열기구 체험 등 아이들이 평소에 즐길 수 없는 놀이 프로그램으로 마련하였으며 체험존은 클레이 아트, 풍선 아트, 잔디 인형 만들기, 다문화 놀이, 소방서와 경찰서와 함께하는 체험 등 아이들이 직접 체험을 통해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준비하였습니다.
네.
예, 문화존과 놀이존으로 나눠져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특히 어린이날로 이제 서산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참여를 하면 될까요?
5월은 나들이 하기가 좋은 계절인 만큼 행사장으로 직접 나오시면 됩니다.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하고 보고 느끼고 함께 즐기며 가족에 대한 사랑을 느끼는 자리가 되셨으면 합니다.
예, 팀장님, 그러면 이번 프로그램은 모두 무료인 건가요?
그렇죠. 전부 무료 프로그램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예, 무료이니까 정말 더 많은 분들이 즐겁게 좀 참여해 보시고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팀장님 마지막으로요. 또 서산시 아동 청소년 특수 시책이 있다면 소개를 좀 해주시죠.
5월은 어린이 달이기도 하지만 청소년의 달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서산시에서는 청소년들이 스스로 역량을 강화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청소년 자치기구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금년도는 6개 자치기구에 206명으로 구성되어 지난 3월 25일 연합 발대식을 갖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정책위원회와 청소년 운영위원회는 청소년 건전 육성 정책 제안과 각종 청소년 운영 프로그램 의견 제시, 지역 내 청소년들이 참여 방안에 관한 사항 제안 등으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앞으로 1년간 각종 청소년 행사를 모니터링하고 행사 참여, 자원봉사 등의 활동을 하게 되고 건전한 여가문화 조성과 자기개발의 기회를 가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아동 청소년 특수시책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요즘 나들이 가기가 좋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린이날 서산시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